자, 여러분, 후유장해 보험금 하면 어떤 장면이 먼저 떠오르세요? 아마 대부분 큰 교통사고, 심하게 다친 경우를 떠올리실 건데요. 자, 그런데 의외로 우리가 평소에 겪는 작은 사고에서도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자, 오늘은 이런 것도 후유장해가 돼? 싶은 사례들과 쉽게 청구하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자, 이 내용만 잘 기억해 두셔도 나중에 놓치고 지나가는 돈이 없을 겁니다. 후유장해는 어렵게 들리지만 쉽게 말해 다친 뒤에 예전처럼 완전히 회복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손목을 다쳐서 치료 후에도 각도가 덜 움직인다. 시력이 예전만큼 안 돌아온다. 치아를 잃어 영구적으로 불편하다. 중요한 건 잠깐 불편한 게 아니고 몇 달이 지나도 그대로 남는 불편함입니다. 그리고 이 불편함이 있다는 걸 의사가 검사나 수치로 확인해줘야 보험사에서 인정합니다. 자, 생각보다 흔한 후유장해 사례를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집 욕실에서 미끄러져 발목 인대가 끊어진 경우, 수술 후에도 발목이 옆으로 잘 안 돌아가면 관절 움직임 제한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발목이 몇 도까지 움직이는지 꼭 기록하셔야 하고요. 자, 두 번째, 요리하다가 손을 깊게 베어 힘줄이 끊어지고 치료 후에도 손가락이 덜 펴지거나 덜 굽혀진다면 장애 대상이 됩니다. 손가락 힘, 각도를 숫자로 기록해달라고 요청하세요. 세 번째, 자전거 타다가 넘어져서 앞니가 빠지거나 기능을 못하면 치과 장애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치아 사진, 치과에 갔을 때 촬영한 엑스레이, 그 다음에 보철 기록 등을 챙기셔야 합니다. 네 번째, 운동 중 어깨의 힘줄이 파열되어 수술 후에도 팔이 옆으로 안 올라가거나 뒤로 돌리기 힘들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팔 각도와 힘 측정 결과를 진단서에 포함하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허리디스크 수술 후에 감각이나 힘이 저하된 경우라면 MRI만으로는 안 됩니다. 이럴 때는 근력, 신경검사 결과가 필수입니다. 자, 여섯 번째, 폭죽이나 기계 소음 등으로 청력이 떨어졌다면 검사 결과가 2번 이상 동일해야 합니다. 자, 일곱 번째, 눈 부상 후에 시력 저하가 되어 안경이나 렌즈로 교정이 안 되면 청구가 가능합니다. 이때는 시력, 시야, 안저검사 결과를 함께 제출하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 화상이나 흉터로 관절 움직임이 제한된다면 인정받을 수도 있습니다. 앞서 예를 든 이런 사고들 생각보다 흔한데요. 질병관리청 통계에 따르면 큰 부상 원인 2위가 미끄러짐, 넘어짐이에요. 교통사고 다음이죠. 즉 집이나 회사에서 쿵 하고 넘어진 사고도 충분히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보험회사가 후유장애를 인정하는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사고 내용이 병원 기록에 명확히 남았는지, 6개월 이상 상태가 그대로인지, 수치화된 검사 결과가 있는지, 내 보험 약관 기준에 맞는지. 자, 이러한 기준을 모두 충족한다면 보험회사에 청구를 하면 되는데요. 응급실 기록, 사진, 목격자 진술같이 사고 사실을 입증할 증거가 필요하고요. 병원 차트, 수술 기록과 같이 치료 과정을 입증할 치료 기록도 필요합니다. 거기에 각도, 근력, 시력, 청력, 엑스레이, MRI 같이 기능 저하를 입증할 검사 결과와 상태 고정 시점에 발급된 후유장해 진단서 필요합니다. 챙겨야 할 것들이 너무 많죠. 자, 순서대로 정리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자, 첫 번째, 사고 직후에는 사고 내용과 부위를 기록하시고요. 두 번째, 3개월에서 6개월간의 재활, 치료 기록을 남기세요. 세 번째, 6개월 이후 상태가 동일하다면 후유장해 진단서를 병원에 요청하시고요. 네 번째, 이러한 서류들이 다 준비를 하시면 보험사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병원에서는 이 모든 것들을 알아서 해주지 않습니다. 사고 이후 치료 과정에서 미리 요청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다음과 같이 요청하시면 됩니다. 자, 발목 움직임 각도 숫자로 적어주세요. 팔 각도, 힘 등급 기록 부탁드립니다. 시력, 시야 검사 수치 넣어주세요. 치아 번호, 손상 여부 기재 부탁드립니다. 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주 묻는 질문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수술 안 했는데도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기능 회복 여부예요. 예전부터 있던 증상인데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이번 사고로 악화됐다는 근거가 필요합니다. 집에서 넘어진 건데도 되나요? 네, 원인보다 영구적 불편함이 남았는지가 중요합니다. 후유장해 보험금은 큰 사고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일상에서 흔한 사고도 몇 달이 지나도 불편함이 남으면 충분히 청구 가능합니다. 자, 기억하세요. 사고 기록, 6개월 이상 지속, 수치화된 증거. 자, 이 세 가지만 챙기면 됩니다. 이건 될까 싶은 상황이 있다면 꼭 확인해 보세요. 보험금은 아는 사람이 찾아가는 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보험 이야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